머리를 맑게 만들어주는 동작으로 들어가 보실 거예요. 자, 평상시에 스트레스 자주 받으시는 분들, 자, 머리가 자주 아프시고 그리고 목과 어깨 결림에도 연결되셔서 자, 혈액순환이 잘 안 되셔서 머리가 굉장히 자주 아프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척추를 바르게 펴주면서 자세를 교정해주고 머리를 맑게 만들어주는 동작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down dog 견상 자세입니다. 자, 먼저 매트 끝쪽으로 편안하게 무릎을 꿇고 앉으시고요. 자, 천천히 양손을 바닥 짚고 엉덩이를 들어서 이렇게 테이블 모양으로 기어가듯이 엎드려 주세요. 양손은 편안하게 어깨 너비만큼 열어내고 무릎은 골반 너비로 유지해줍니다. 자, 이 자세를 유지하실 때 손목에 힘이 너무 실리지 않도록 열 손가락 사이를 쫙 펼치시고 자, 손가락 관절 마디마디 매트를 넓게 지탱해주도록 준비하세요. 자, 그 상태로 발끝을 세우고 엉덩이를 천장으로 들어주실 거예요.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뒤꿈치를 바닥으로 누르고 자, down dog 견상 자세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자, 이때 다리 유연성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무릎을 다 펴기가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시면 살짝 무릎을 구부려서 본인의 유연성에 맞게 자세를 유지하도록 하시고, 자, 손목으로 체중이 너무 실리지 않도록 자, 뒤꿈치 쪽으로 계속해서 체중을 밀어내고 호흡을 내쉴 때 양쪽 어깨 가슴을 쭉 바닥으로 밀어내셔서 자, 기지개 펴내듯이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자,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턱을 가볍게 당겨서 시선을 본인의 무릎 사이를 보도록 하시면 되세요. 자, 천천히 유지하시면서 자, 호흡은 5에서 10회 정도 길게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천천히 자, 고개를 들어주시고 양쪽 무릎을 다시 내려서 테이블 모양으로 엎드려 주세요. 자, 발등을 편안하게 펴주시고 엉덩이를 잠시 뒤꿈치 쪽으로 밀어내시면서 이마를 바닥으로 엎드립니다. 자, 양손은 엉덩이 옆으로 가볍게 끌어내리고 자, 팔과 어깨, 척추의 긴장을 풀어내시면서 아기 자세로 편안하게 척추를 이완시켜 주실게요. 자, 천천히 이완되셨으면 목에 힘을 빼시고 자, 올라오실 때는 목부터 일어나지 않도록 자, 천천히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자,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끝까지 힘을 빼시면서 자, 마지막에 머리를 정면으로 들어주시면 되세요.